예, 우리 들풀 시조문학관은 근평 150평에 4개의 전시장과 세미나실, 도서관, 수장고, 문학연구실, 아트앤샵, 그리고 부속 건물로 갤러리와 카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학관의 특징은 시조가 그 외형이 정형화되고 단순화된 그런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자연경관과 잘 어울리게 단순화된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고시조의 그 장서 비교적 숫자가 좀 적고요. 현대시조 중심으로 장서가 구성되어 있는데 주로 전문 시집과 전문 매거진 또는 연간지 같은 이런 자료들을 총망라하고 있고요. 우리가 중점적으로 수집하고 한 것은 역시 현대시조의 움직임을 읽을 수 있을 정도의 모든 자료들을 다 모으는 데 초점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그런 자료는 역시 이호우 선생님의 그 친필 자료들, 또 이영도 선생님의 친필 자료들, 특히 이영도 선생님이 그 이춘환 선생님한테 보냈던 편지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이거는 어디에도 소개되지 않은 자료들이고요. 육당 최남선 선생님의 108번뇌를 비롯한 그 당시의 외정 시기에 내었던 우리 시조 자료집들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이 자랑스러운 자료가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개화, 이호우. 꽃이 피네 한잎 한잎, 한 하늘이 열리고 있네. 마침내 남은 한 잎이 마지막 떨고 있는 고비. 바람도 햇볕도 숨을 죽이네. 나도 아려 눈을 감네.
이 방은 이영도 선생님이 사실 때 이제 서재 그대로 옮겨놓은 건데요. 저 뒤에 있는 책장도 옛날 그대로 쓰던 선생님 쓰신 그대로, 책상도 그대로고, 그 당시에 선생님한테 보내왔던 서명본 도서, 기증도서가 저기 그대로 다 있고요. 특히 이제 일당 같은 저런 그 당호는 그때 송지영 문필가 소설가기도 하고, 이분이 일당에 직접 가서 그 자리에서 친필로 써주신 그런 당호가 되어 있고, 이호생 대명동에 사실 때 마지막으로 돌아가시기 직전에 무주택 거기에 이제 선생님 당호는 청우헌입니다. 비소리를 듣는다는 그 운치 있는 그런 당호를 가지고 계시던 그런 방입니다. 보릿고개 이영도. 사흘 안 끓여도 솥이 하마 녹슬었나. 보리 누름철은 해도 의 이리 긴고 감꽃만 줍던 아이가 몰래 솥을 열어보네. 제가 생각하는 들풀이라는 이미지는 우리 시대의 민중, 조선시대의 민중을 상징을 합니다. 흔하게 들판에 널려가 있되 결코 한 번도 권력이라든가 힘에 굴복되지 않고 이 땅을 지켜나가는 그런 민중의 이미지, 힘, 건강성 이런 상징을 하기 때문에 우리 시조도 결국은 우리 민족의 정서를 고스란히 후대에까지 물려줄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그런 들풀과 같은 그런 건강성을 가져야 된다. 그런 개념에서 들풀이라는 이름을 따왔습니다.
들풀 민병도. 허구한 날 베이고 밟혀 피 흘리며 쓰러져 놓고 어쩌자고 저를 벤 낫을 향기로 감싸는지 알겠네. 왜 그토록 오래 이 땅의 주인인지.
조금 그 특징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역시 육필이나 친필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요즘 그 시대가 전부 그 워드 글씨, 타이핑 글씨 이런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육필이 사라진 시대거든요. 우리가 말을 할 때 말 속에 감정을 실어서 표현을 하듯이, 그래도 감정을 실어서 말하는 게 우리 모필의 글씨인데, 이 육필의 글씨가 사라지면서 시대의 미의식이라든가 시대의 미의 감정 이런 것들이 절반이 사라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시대적으로 모아서 헤아리고 읽어나간다는 것은 우리 정체성을 연구해 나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겠나, 또 그런 자료가 아니겠나 생각을 해서 육필 중심으로 모았습니다. 시조문학관은 시조 역사가 1000년이라는 데 비하면 많이 늦죠. 그래서 오랜 이제 준비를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현실화되기가 참 과정이 좀 곡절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국립문학관이 이제 만들어지고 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도 시조의 그 1000년이 넘는 역사적인 그런 자료들을 모아서 국립문학관에 버젓이 내놓을 수 있는 이런 자료의 역할은 누군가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그 중심에 우리 들풀시조문학관도 서야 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요. 시조문학관이 여러 개 있습니다만 주로 개인 시조문학관이거든요. 그래서 고대와 현대 시조를 아우르고 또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이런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시조문학관이 하나 제대로 만들어져서 우리 시조가 다음 새로운 시대를 맞으면서 국제화해 나가는 그런 발판을 여기서 찾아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립문학관이 지금 개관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문학의 최초의 문학 작품이 구지가란 말이죠. 그 다음에 오는 게 향가잖아요. 그 다음에 시조가 오는데 이게 역사가 2000년에 가깝다는 거죠. 이 2000년의 역사가 한국문학관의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유시가 들어와서 지금 120년 정도. 국립문학관으로서 이 체계가 서지 않으면 국립문학관 자체가 왜소해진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시조의 비중이라는 게 얼마나 큰 비중으로 이게 국립문학관을 차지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렇게 준비를 국가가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과제가 남아있죠.
국립문학관이 이제 시조문학관으로 사실은 있어야 마땅하거든요. 자랑스러운 민족시 천년의 역사에 국립시조문학관이 되어야 마땅한데, 이걸 제가 한 두 번 정도 시도를 했다가 사실 제대로 실현을 못했거든요. 근데 그나마 이제 이거라도 등록된 문학관으로 출발을 했으니 국가가 관심을 가지고 이 시조문학에 대해서 애정을 쏟을 때까지는 이게 그 역할을 대신해야 되지 않겠느냐 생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부족한 자료들을 저희들한테 제공을 해주고 하면 최소한 국립에 버금가는 그런 문학관으로 장차 만들어 내보고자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문학관이 규모가 적고 하지만은 우리 문학진흥법에 의해서 최초로 만들어진 등록된 문학관의 의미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만큼 책임있게 모두가 공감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 민족의 유산이 될 수 있는 이런 자료들을 좀 더 보완하고 보충해서 명실상부한 시조문학관으로서는 최고 권위의 시조문학관을 만들고자 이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